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구 면 요나서 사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두 아들을 둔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을 보통 우리가 탕자라고 부르고요. 또 첫째 아들 탕자 형이라고 보통 부르지만 사실은 두 사람 모두가 어떤 면에서는 탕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집안의 탕자와 집 밖의 탕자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두 사람이 각자의 방식으로 아버지를 떠나 있기 때문이죠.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아버지로부터 도망쳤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고 억지로 순종하죠. 그리고 아버지가 둘째를 여전히 사랑한다는 사실에 분노합니다. 그는 하, 아버지와 한 집에 살지만 아버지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이 둘째 아들을 통해서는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첫째 아들을 통해서는 설득하시는 아버지를 보게 되는데, 그럼 둘째만 사랑하시고 첫째는 사랑하지 않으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설득도 사랑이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귀 기울여주는 것이 첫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의 방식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오 장 이야기를 왜 했냐면요, 일, 이 장의 요나는 둘째 아들과 유사합니다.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치죠. 그런데 삼 장과 사 장의 요나는 첫째 아들과 아주 유사합니다. 억지로 말씀대로 지키긴 하는데 삼 일길을 하루 만에 겨우겨우 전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고 그는 분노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과 요나서의 공통점을 본다면 요나의 모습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공통점은 누가복음 십오 장과 요나서 둘 모두에서 우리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은요, 탕자 형에게 보여준 아버지의 사랑처럼 끝까지 설득하시는 모습으로 드러나곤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나를 설득하셨고 어떻게 그런 설득하시는 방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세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은 먼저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예비하심으로 설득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끼시고 사랑하시면서 설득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질문하시고 예비하시고 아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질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 절 말씀 다시 보실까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려고 지금 요나가 성읍 동쪽에 초막을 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뭐 다시 예전 모습으로 안 돌아가고 백이겠어? 이런 마음으로 지금 계속해서 니느웨의 모습을 감시하고 있는 요나인 것이죠. 어쩜 이렇게 완고한지 모르겠어요. 어쩜 이렇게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질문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하셨었죠. 구 절에서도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또 한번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요나서의 마지막인 사 장 십 절 십일 절도 결국 요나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이 나게 되죠. 자, 하나님이 질문하신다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고대 근동의 다른 그 어떤 종교에서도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믿는 그 어떤 신들에게서도 질문하는 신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신을 노하게 하면 벌을 내리고 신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면 상을 내리는 그런 종류의 우상들은 있지만, 왜 그랬니? 어쩌다 그랬니? 질문하는 신은 고대 근동에 찾아볼 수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자기 백성에게 질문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오셔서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몰라서 물으시는 게 아니죠. 질문을 통해 아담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가 벌거벗은 게 부끄러워서 숨었다고 말하니까 누가 대체 너에게 벌거벗음을 알려주었느냐라고 물으시죠. 그리고 선악과를 먹었냐고 물으십니다. 그때 아담이 뭐라고 대답해요? 하와가 줘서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 그가 줌으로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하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뱀이 꾀물어 먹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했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창세기 삼 장 십사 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질문하셨던 하나님은 뱀에게 질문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한테 이런 허락을 받아야 되니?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되니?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시고 설득하시고 질문하시는 방식으로 그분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은 질문이 필요 없으신 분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재판장이신 분께서 무슨 질문이 필요 있겠어요? 보시면 다 아시는데요. 모르시는 것이 없는 분이시고 못하시는 것이 없는 분인데 질문이 뭐가 필요 없겠, 필요 있겠습니까? 질문이 필요 없으신 분이고 설득이 필요 없으신 분이고 기다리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요나를 위하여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대통령이 교통신호를 기다리는 법은 없습니다. 신호가 교, 어, 대통령에게 맞추는 것이죠. 하나님이 왜 기다리셔야 합니까? 하나님이 왜 질문하셔야 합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취조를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요나가 자기 입장에서 자기를 변호하도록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가끔 정치인들이나 어, 정치인들의 이 청문회나 토론을 보면은 질문은 던지지만 답변을 듣지 않는 경우를 많이 발견해요. 그렇죠? 막 답변한다, 질문한 다음에 답변하려고 하면 또 자기 얘기를 하고 어, 답변함으로 자기를 변호하는 기회를 주지 않는 질문을 하는 그런 어, 상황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하나님은요, 그런 이유를 위해서 질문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변명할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반성하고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질문하신 거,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질문은 설득을 위한 질문이고 긍휼을 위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던질 때도 질문으로 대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쪽입니까? 저쪽입니까? 물어요. 이걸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사를 가야 됩니까? 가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가 질문을 던지면 하나님은 질문으로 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전제하고 있었던 잘못된 믿음들을 교정하시는 거죠. 제가 마태복음 이십 장을 읽을 때 시험에 빠질 뻔했어요. 포도원 비유가 나오는데 오전 아홉 시에 온 일꾼과 오후 다섯 시에 온 일꾼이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받습니다. 만약에 이 주인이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싶다면요, 오후 늦게 온 사람에게도 똑같은 돈을 주고 싶었다면 좀 몰래 줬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똑같이 다들 보는데 한 데나리온씩을 줘가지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했잖아요. 게다가 뭐라고 말하면 너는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이렇게 냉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절 끝에 보면은 저희 같은 모태신앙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구절이 나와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laughs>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 이 말을 듣는, 이 구절을 읽는데 너무 막 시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저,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주셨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너는 네가 몇 시에 온 사람인 것 같으냐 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는 제가 아홉 시에 온 종으로 빙의해서 거기에 감정이입해서 그 본문을 읽고 있었더라고요. 적어도 나는 이 정도 자격과 조건은 갖춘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뭔가 사랑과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릴 자격을 갖춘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며 그 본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질문하세요. 왜 질문하십니까? 우리의 허점을 집어내기 위해서요? 아니요. 우리를 설득하기 위해서요. 우리를 사랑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절규인 것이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우리에게도 물으시죠. 우리의 분노가 정당한가? 우리가 왜 분노하고 있는가? 묻고 계십니다. 거기에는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새겨진 나만의 공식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이사를 해야 됩니까? 말아야 합니까? 거기로 가야 합니까? 가지 말아야 합니까? 그런 질문을 던질 때 하나님은 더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십니다. 왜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가? 그것이 왜 이렇게 나에게 중요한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이죠. 질문하심으로 우리를 설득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며 설득하실까요? 무언가를 예비하시는 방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설득하십니다. 요나서 전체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요나를 위해 무언가를 예비하시죠. 다시스로 도망가는 요나를 멈추시기 위해서 큰 바람과 큰 폭풍을 보내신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또한 예비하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왜곡된 시선으로 니느웨를 바라보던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예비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어서 벌레와 동풍을 예비하십니다. 요나서 전체에서 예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하심은 뭐 확실한 음성이라든지 뭐 도저히 어, 거부할 수 없는 엄청난 기적적으로만 어, 우리에게 임하지 않고요. 일상의 우연과 어, 평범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연히 벌어지는 일들이요, 무작위로 내 앞에 발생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 강, 강물에 뛰어보내는 어머니 요게벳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갈대 상자를 덮었다가 꺼내고 역청을 칠하다가 울고 아이를 넣었다 빼고 다시 막 모세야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절규하는 그 어머니 심정이 아마 공감이 되실 겁니다. 그 어머니가 정말 죽음의 마음으로 간절한 기도와 소망을 담아서 모세를 떠나보내는데, 그런데 그 갈대 상자가 흘러간 곳이 우연히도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왔던 바로 그 장소예요.
정확한 장소와 정확한 타이밍을 어떻게 맞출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요게벳과 그 가족들이 계산을 해가지고 모세를 떠나보낼 때 바로의 공주가 와가지고 양자로 삼으면 좋겠다, 그렇게 계산을 해서 정확한 타이밍과 시간을 어떻게 맞춥니까? 그렇죠? 설사 기적적으로 맞췄다고 해도 누가 봐도 이거는 어, 들키면 죽는 일이에요. 그렇죠? 저는 그 본문을 읽으면서 모세의 누나가 와가지고 제가 유모를 찾아드릴까요? 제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누가 봐도 이거 너무 냄새나는 일 아니에요? 짜고 치는 고스톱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그때 모세가 울어요. 울, 우는 순간 이 바로의 공주의 마음에 아마 아, 뭔지 모를 모성애가 자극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기랑 저 누나랑 굉장히 닮았다는 사실이 들어오지 않을 만큼 지금 이 바로의 딸이 모세에게 집중해서 그를 양자로 삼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수많은 우연과 우연과 우연이 만나서 하나님의 필연이 된 것이죠. 이 모든 우연과 우연이 만나 하나님의 필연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방식도 이와 같다는 거죠. 특별한 음성, 기적적인 개입뿐만 아니라 내가 만나게 되는 일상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을 거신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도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이 말씀을 오늘 한 번 더 묵상하는데 길을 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와닿았어요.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길을 내십니까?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 가운데 길을 내시는 방식으로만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도저히 뚫어낼 수 없을 것 같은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를 짓누를 때 일상 속에서 전혀 다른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내 두려움으로 가득 찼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바로 그 길이요. 우연과 우연과 우연이 만나 하나님의 필연이 되는 바로 그 지점이요. 하나님은 그것들을 예비하셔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번도 나는 기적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나는 하나님 음성을 귀로 들은 적이 없어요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러고도 목사가 됐습니다. 일상 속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수많은 것들을 예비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담대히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예비하시는데 우리가 마음에 드는 것만 예비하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내 눈에 보기 좋은 것만 예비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쁜 것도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고 나쁜 것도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박넝쿨만 예비하시는 게 아니라 벌레와 동풍도 예비하십니다. 요나를 미워하셨기 때문인가요? 아니죠. 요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설득하시기 위해서 벌레와 동풍을 예비하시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셔서 채우시는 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 축복을 누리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심방할 때마다 이 여호와 이레 축복을 자주 하곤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축복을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눈을 갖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예비하시는 그 모든 삶의 영역들 속에 내가 마음에 드는 것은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넘겨버릴 때가 있어요. 그냥 불평과 원망과 절망 가운데 그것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우리의 마음에 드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벌레와 동풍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이 평탄하고 안정적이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반드시 우리 자녀들의 삶에 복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는 요나에게 복이 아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롯에게 에덴 동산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는 안정적이고 좋은 길 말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장 선한 길을 발견하고 함께 손잡아주며 걸어가 주는 것이 청지기로서의 부모의 사명이죠. 부모에게 이 말이 얼마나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으로는 동의되지 않는 말인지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때로는 넘어져 봐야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해 봐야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허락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때로 마음이 무너져서, 때론 내가 어린 시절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 때론 내 마음속의 죄책감과 부담감 때문에 자녀에게 감히 허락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그 모든 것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러니 우리 눈앞에 예비된 것이 박넝쿨이 아니라 벌레와 동풍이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는 제 마음에도요, 이 얘기를 하자마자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 게 사실이에요. 너무나 큰 실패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막 심각한 무너짐이 예비되어 있다면 어찌 불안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입에 담기조차 힘든 심각한 악행들에 둘러싸여서 삶을 잃게 되는 것이 예비되었다면 어찌 두렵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끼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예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설득하십니까? 우리를 아끼고 아끼고 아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설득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말 십 절 십일 절 보시면 아끼다라는 말이에요. 자, 이 단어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귀엽게 번역이 됐는데 사실 히브리어 원, 원 단어는 굉장히 센 의미를 담고 있어요. 무언가를 위해 눈물 흘리고 통곡하며 실성하기에 이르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애착을 갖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일 차 독자들은요, 이 요나서를 처음 읽는 사람들은 아마 오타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이 저 나쁜 앗수르 민족을 이렇게까지 사랑하신단 말이야? 이게 오타가 아닐까? 라고 생각하기에 충분할 만큼 아주 센 단어가 사용된 거예요. 우리는 한계를 가진 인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하죠. 그리고 그 필요를 채워주는 많은 것에서 우리는 정서적 애착을 갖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은 필요한 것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자충적인 분이에요. 그런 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애착을 갖게 되셨을까요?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스스로 계신 자충적이신 신적 존재가 왜 우리에게 애착을 갖게 되셨습니까? 그분이 자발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이죠. 선을 악으로 갚는 것은 마귀의 습성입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 것은 인간의 일이죠. 그러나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네가 박넝쿨을 아끼는 것 이해한다. 내가 그것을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잠깐 기쁨을 준 박넝쿨을 아낀다면 니느웨의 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일만 명과 수많은 가축들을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요나에게 호소하고 계신 것이죠. 좌우를 분별치 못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영적으로 눈 멀고 길을 잃었다는 뜻이죠. 자신들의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전혀 갈피조차 잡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지금 그들을 아낀다고 말씀하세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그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분이 눈물 흘리며 통곡하며 그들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사랑의 눈물을 흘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보며 눈물 흘리며 사랑하신다는 말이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고 요나처럼 굉장히 분격하게 우리를 만들 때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니느웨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시고 그들을 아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나님의 이 사랑 때문에 우리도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거죠. 여전히 죄로 가득하고 사랑하고 구원할 아무런 공로와 자격 없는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눈물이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때문인 것이죠. 우리도 눈물 흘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요나서 사 장에 우시는 하나님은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메시아가 왔지만 깨닫지 못하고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예루살렘 성을 향한 긍휼의 눈물이요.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우리 모두가 다 담겨 있습니다. 요나는 그 도시 때문에 울지 않았지만 요나보다 위대한 선지자이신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요나는 도시가 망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도시 밖으로 나갔지만 예수님은 그 도시를 위하여 죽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도시의 구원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도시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러니 우리도 그리스도의 눈물 때문에, 그분의 이 아끼고 아끼시는 애착 때문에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할 때 니느웨를 사랑하시는, 나의 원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야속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결론은 하나님의 질문과 요나의 침묵으로 끝나게 됩니다. 사람은 참 안 변해요, 그렇죠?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데, 이렇게까지 호소하시고 설득하시고 예비하시고 아끼시는데 요나는 결국 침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의 눈물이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결국 요나까지도 바꾸게 되죠. 제가 어떻게 이렇게 단언할 수 있을까요? 이 고집부리고 반항하고 화내던 요나는 결국 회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 증거가 뭔지 아세요? 그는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긍휼에 변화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제가 단언합니까? 어떻게 아냐고요? 우리가 이 요나서를 읽고 있기 때문이죠. 요나가 직접 이 요나서를 쓰지 않았다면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가 직접 쓰지 않았다면 요나가 이렇게 고집부리고 하나님께 반항했다는 것을 알 길이 없습니다. 그가 결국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무릎 꿇고 회심하여 지난날을 회상하며 요나서를 썼고, 그게 오늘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히려 우리에게는 이런 질문이 생기게 되죠. 아, 대체 어떤 사람이 자기가 지독히도 어리석었다는 것을 이렇게 세상에 드러내놓고 말할 수 있을까? 그렇죠? 여러분, 지난날을 생각해 보시면 속칭 그 이불킥 하고 싶은 순간들이 누구나 한두 번씩은 있잖아요. 어, 그때 상상만 해도 손, 손가, 손발이 오그라들고 정말 나지만 정말 부끄러웠다라고 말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근데 그걸 막 온 세상에 막 다 전하고 얘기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어떤 사람이 자신이 지독히도 완고하고 바보 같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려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이 얼마나 용납되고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그 확신과 기쁨을 누리게 된 자만이 자신의 지난날에 그리고 현재의 죄악된 모습을 밝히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은혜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사랑받는 의인으로 용납받고 완성될 사람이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자신의 허물과 바보 같았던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결국 요나를 기어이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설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마침내 변화를 경험합니다. 이 은혜의 복음이 요나도 변화시켰다면 우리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끝까지 설득하시고 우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분이 우셨기에 우리가 기뻐 뛸 수 있었고요. 그분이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유동하고 배반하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밤에도 그분의 품 안에 나아가는 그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품 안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